간쑤성 중남부에 위치한 류자샤, 유가협은 황하 상류의 협곡입니다. 그 협곡 안에 깊은 불심으로 지어진 석굴 사원이 있는데요.
감숙성에서 이 황하가 지나는 곳에 굉장히 유명한 석굴이 있어요. 그게 돈황석굴, 용문석굴 이런 석굴처럼 유명한 석굴인데 그게 병령사 석굴이거든요. 거길 보러 갑니다.
병령사, 즉 빙링사로 가는 물길의 출발지는 류자샤 댐입니다. 댐에 있는 선착장에서 빙링사까지는 오십 킬로미터, 보트를 타고 한 시간을 가야 합니다. 청장고원의 푸른 황하가 이윽고 백년 하청의 황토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 물길을 따라 병풍처럼 자리 잡은 기암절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야, 봐도 봐도 여기 아주 절경입니다. 이, 저, 이 절벽들이 정말 무슨 예술 작품이에요, 하나하나가.
어느새 배는 협곡 속에 자리한 빙링사에 다다랐습니다.
병령사라. 아이고, 영 절 입구가 <laughs> 저, 저 봉우리 보세요. 야, 이런 절 입구는 처음입니다.
티베트어 십만 불이란 뜻의 빙링사는 협곡 속에 세운 절이죠. 바위 절벽에 굴을 파 그 굴에 불상을 모셔놨는데요. 이곳 빙링사 석굴을 대표하는 제백칠십일 굴의 대불입니다.
야, 이거 발등상이 어마어마해요. <laughs>
당대에 만들어진 것인데 높이가 이십칠 미터나 됩니다. 불상의 자태가 풍만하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대불 위쪽으로도 석굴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제비들이 높은 곳에 계신 부처님하고 제일 친한, 친한 놈들입니다.
긴 세월에 불상들이 많이 깎이고 색도 바랬지만 그래도 딱 하나 변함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 높은 곳에 계신 부처님 미소가 얼마나 그윽한지. 아, 저쪽, 저 앞에 흐르는 이 황하를 바라보면서 그윽하게 미소를 짓고 계신데, 아이고, <laughs> 저런 미소를 닮을 수만 있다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참 좋네요.
그 옛날엔 실크로드를 오갔던 상인과 승려들을 지금은 많은 여행객들을 위로하는 푸근한 미소입니다. 저는 다시 류자샤의 황하 물길에 몸을 싣고 길을 떠납니다. 고대 비단무역을 시작으로 아시아와 유럽의 문화를 이어준 실크로드. 그 길을 따라 지금 저는 칠엔산으로 향합니다. 하서유랑은 황허의 서쪽, 고비 사막과 칠엔산맥 사이 길을 말합니다. 원래 이곳은 북방 유목민의 오랜 삶터였죠.
이야, 이거 멋있네. 이게 저 단하지모라고 붉은 노을, 붉은 노을로 이름 붙인 멋진 지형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아, 정말 멋있네요.
무지개처럼 일곱 가지 색을 지닌 산이라 해서 치차이산, 즉 칠채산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그 풍광이 이국적이다 못해 신비롭게까지 느껴지는데요.
진짜 저 색깔들이 진짜 노을 같아. 예? 붉은 노을. 어, 단하라 이름한 게 괜히 이름한 게 아니었네요.
겹겹이 쌓인 지구의 시간이 이곳에서 화려한 색채로 활활 타오릅니다.
과거 실크로드를 오가던 바쁜 상인들도 지금의 저처럼 넋을 잃고 바라보지 않았을까요? 간쑤성 서부 싱하이성과 경계를 이루는 곳에 위치한 칠엔산. 실크로드의 중요한 교통로인 허시저우랑, 즉 하서회랑 남쪽에 있어 남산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해발고도 사천 미터가 넘는 이 산은 흉노를 비롯해 몽고족, 장족, 위구족 등 북방의 많은 유목민들이 활동했던 곳입니다. 지금도 유목의 삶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이곳에서 가축대로 도로가 막히는 일은 비일비재하답니다.
오처에 이렇게 이제 뭐 야크떼들, 양떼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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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또 양떼들, <laughs> 이번엔 양떼들이 도로를 꽉 메웠어요.
네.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하얀 양들의 물결이 도로 위를 유유히 흘러갑니다.
그 장족들이 기르는 양들이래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비단길을 갈 때 이 기련산맥을 쭉 따라가거든요. 왼쪽에 기련산맥을 두고
세월이 변해 이제는 오토바이를 타고 양떼를 몹니다. 아까 그 요란한 경적 소리가 바로 양떼를 몰아가는 소리였군요.
양, 양 한 마리가 되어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 아.
跟前点，跟前点，跑的跟前点就好好晒了。
总共多少只啊？
二十五百，
二十五饼，五百。
五百，
啊，现在他们都去草原。
嗯，草原。
啊。
칠엔산의 기이한 풍광이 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뭔가 제 눈에 들어옵니다. 저 산에 점점이 박혀있는 게 뭘까요? 아, 양들이네요. 이들은 칠엔산의 목초지를 옮겨다니며 유목생활을 하는 장족입니다.
我是从韩国来的。
韩国来的。
啊，我经过的时候看见了。啊，现在能不能喝你们的酥油茶？
可以。
可以吗？啊，喝一口就行了。啊，好，谢谢了。哎，小朋友，啊啊，你们好。 <laughs> 哎，你好。
낯선 이의 갑작스런 부탁에 흔쾌히 자신들의 거처로 안내해준 사람들.
여름철에 양떼 그리고 그 야크, 야크떼들 이제 방목하기 위해서 마련한 임시 거처죠. 그러니까 칠월부터 구월까지라니까 한 삼 개월 정도.
티베트 전통차 수유차를 내줍니다. 따뜻한 차엔 이들의 훈훈한 마음까지 느껴집니다.
아, 어, 아까 좀 추웠거든요. 어, 이거 마시니까 좋네. 很暖和啊。
고마운 마음에 잘 쓰는 건 아니지만 붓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이 글귀를 보면서 꿈을 키워나가기를 바랍니다.
更上一层楼啊，在二层，在三层，最后最高的地方可以看得很更远吧？是不是？嗯，우리 큰아들한테 줘야지. 자, 好了，谢谢。 <laughs> 我走，看看这个。
칠엔산은 원래 흉노어로 하늘을 뜻합니다. 이곳은 과거 북방 기마민족이었던 흉노의 신성한 산이자 그들의 말을 키우는 목장이었죠. 그 가는 길을 노란 유채꽃이 아름답게 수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드넓게 펼쳐진 밀밭까지 마치 광활한 초원의 노래가 들리는 듯합니다. 사실 한무제가 원했던 말은 한혈마였습니다. 문자 그대로 피땀을 흘리는 말이죠. 이 말은 하루에 천리를 간다는 전설의 말 천리마의 후손입니다. 이 말을 너무나 원했던 그는 군대를 서역으로 파견했는데요.
장건이 이제 서역에서 천리마 한 마리를 다 갖다가 천자에 바쳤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좋은 명마들이 저 서역에서 나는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서역의 말들을 들여와서 집중적으로 길러서 예, 군마로 그렇게 충당을 한 건데.
이후 그 군마로 흉노를 격파한 한무제는 본격적으로 실크로드 시대를 연 거죠. 초원으로 향하는 말발굽 소리가 힘찹니다. 그 옛날 말들이 뛰어놀던 이곳 칠엔산의 초원은 역사의 오랜 부침 속에 실크로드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찬란하고 유구한 역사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